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 한 대 준비를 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이시는 바로 이 올뉴카니발 십일 인승 아웃도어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제가 전 동영상에 차박이 가능한 올란도 차량 소개 한번 해드렸는데, 제가 이 카니발 차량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올란도보다 활용성이 있기 때문에 이 카니발 차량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이 카니발 전면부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올뉴카니발 십일 인승 아웃도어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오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약 팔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연식이 좋은 만큼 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전면부 소개에 앞서 많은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실 차량 금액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효자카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칠백구십구만 원, 천칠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꼭 이 영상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전면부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본네트, 앞범퍼 도장 상태 정말 깨끗하고요. 뭐 작은 흠집이나 스톤칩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운전석, 조수석 헤드램프 또한 뭐 백화 현상이나 깨진 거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 그릴도 이제 크롬 몰딩 처리가 되어 있어 좀 더 멋스럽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운전석 측면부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전석 측면부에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타이어 잔여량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손으로 홈으로 잡아봤을 때 타이어 잔여량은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휠은 크롬휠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휠 인치수는 십구 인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휠 기스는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기본적으로 순정 휠은 이 휠이 아니지만 전 차주분께서 멋스럽게 크롬 휠로 바꿔 놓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운전석 앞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엔다 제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뭐 작은 흠집이나 굴절, 문콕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뒷타이어 또한 앞타이어와 동일하게 제가 잡아봤을 때 타이어 잔여량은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동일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휠기스도 전혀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이 이제 아웃도어 차량인 만큼 순정으로 캐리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 이제 열림 잠금 버튼 누구나 쉽게 활용하실 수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서 후면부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이 후면부 상태 또한 정말 깨끗합니다. 전면부와 동일하게 이 뒷트렁크, 뒷범퍼, 뭐 작은 흠집이나 스톤 칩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멋스럽게 앞쪽 그릴과 동일하게 뒤쪽도 이제 크롬으로 몰딩 처리가 되어 있고, 더 아래쪽 보시게 되면 이제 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범퍼 쪽에는 이제 후방 감지기까지 탑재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앞 라이트와 동일하게 리어 램프도 깨진 거 전혀 없고요. 투명도 정말 좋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어서 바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트렁크 실내 공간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뭐 오염도나 이물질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이 십일 인승 차량인데 지금 사 열 시트는 이렇게 폴딩이 자유자재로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제가 사 열 시트 손으로 잡아보게 되면 이렇게 쭉 당기면 시트가 이렇게 자유자재로 폴딩이 가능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조수석 측면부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수석 측면부를 확인하기 위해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부와 동일하게 도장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그럼 조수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타이어 상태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손으로 타이어 홈을 잡아봤는데요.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상태 또한 운전석과 동일하게 휠기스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어서 조수석 뒤엔다, 뒷문, 앞문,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그 다음에 앞펜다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굴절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조수석 앞 타이어도 제가 타이어 홈을 손으로 잡아 봤을 때 타이어 트레드는 약 오십 퍼센트 동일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기스도 마찬가지로 전혀 기스난 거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이 올뉴카니발 십일 인승 아웃도어 럭셔리 차량 실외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내 탑승에 앞서 가죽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트 상태도 차량 연식 대비해서 정말 깨끗합니다. 가죽이 해졌거나 뭐 찢어졌거나 실밥이 나온 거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은 있지만 가죽이 찢어졌거나 이런 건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차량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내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동을 걸어봤는데 이 차량이 디젤 차량인 거에도 불구하고 엔진 소음 정말 좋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도 떨리는 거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실내 옵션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기판을 보시게 되면 계기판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키로수는 약 팔만 구천팔백 킬로미터 주행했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가죽 핸들 상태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어느 정도 생활감은 있지만 뭐 찢어졌거나 이런 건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왼쪽 보시게 되면 블루투스 버튼과 오른쪽 보시면 일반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완벽히 탑재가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 일단 스마트 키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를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종 그 밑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각종 매뉴얼 버튼들이 있고요. 자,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운전석 통풍 시트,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완벽히 탑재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오른쪽 보시게 되면 냉온 컵 홀더까지 완벽히 탑재가 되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위쪽을 보시게 되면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의 제일 큰 장점, 바로 오토 슬라이딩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오토 슬라이딩 탑재 확인을 위해서 제가 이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옵션과 오토 슬라이딩이 잘 작동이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오토 슬라이딩 옵션이 잘 작동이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오토 슬라이딩 옵션을 한번 열어봤는데요. 열릴 때 뭐 레일 잡음 이런 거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럼 바로 뒷좌석 탑승을 해서 시트 상태, 그 다음에 뒷공간 옵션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이 뒷좌석 시트도 앞좌석 시트와 동일하게 전부 다 양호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앞좌석 컵홀더와 동일하게 뒷좌석도 냉온 컵홀더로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뒷좌석 이 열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카니발 차량에 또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뒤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그만큼 병적 관리를 해주셨고 구십만 원 상당의 티비를 장착해 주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뒤티비도 잘 나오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 같이 뒤티비도 정말 잘 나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천장을 봐주시게 되면 이제 뭐 천장 오염이나 이물질 이런 거 전혀 묻은 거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 올뉴카니발 실외에서 실내 공간, 실내 옵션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밖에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자동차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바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에서 들으시는 것 같이 엔진 소음 정말 좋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이런 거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그럼 마지막으로 이 차량의 최종 스펙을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올뉴카니발 십일 인승 아웃도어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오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팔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연식이 좋은 만큼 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성비 좋은 차량이 저희 효자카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칠백구십구만 원, 천칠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올뉴카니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이 차량뿐만 아니라 많은 차량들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한 분 한 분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이 차량뿐만 아니라 좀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